Hi. 산타복서입니다. 상대방은 검례님, 마이를 주력으로 하시는 분이고요. 쿨링창 잘 안 닿죠. 아, 진모리로 상태 닫기는 역시 하늘의 별따기고, 상대 늦었고, 등껍질, 등껍질을 잘 보이는 사람이냐. 잘 보이면은 도깨불이 잘 통하거든요. 일단은 상대가 등을 안 보였고, 이건 또 뭐야. 어, 이번에도 안 보이죠. 그냥 이럴 때는 복서 평타를 휘두르는 게 낫고요. 아, 이건 내가 늦었는데 가드 할 수 있었는데 상대가 가드 못했고, 꼬랑지를 쓰길 기대하고서 도깨불을 한 건데 꼬랑지 안 썼고요. 아, 위험해. 요 위-, 위험 상황이야. 아, 꼬랑지 프리스 역시 빠르죠. 득을 일 타로 다시 떨굴라 그랬는데 꼬랑지 프리스가 더 빠르네요. 아, 이것도 땅클 타이밍 안 나와. 저땐 차라리 득을 또 평타 긁어가지고 상대를, 어, 드랍시킬 수 있는 확률이 더 있었을 것 같은데 호랑이 땅클이 약간 delay가 있기 때문에 안 되고요. 요거는 상대가 임팩트고 쓸까봐 약간 일부러 뜸들인 건데 안 쓰고요. 어스매치, 와, 넉백 보소. 아, 데미지도 조금 있는 편이네요. 완전 핵딜은 아닌데 좀 있는 편이고, 여기가 좀 위험해. 상대 뭘 쓸지 이해. 아, 뭐야. 아, 그리고 메딕 찌르기 할 때 그냥 비밀 써버렸어야 되는데 이거는 놓친 거고, 기회를. 이 냄새인가? 음, 아니지. 투구 썼지. 선 안 맞았고. 아, 등껍질. 여기서가 중요해. 요런, 한, 요런 상황에서가 항상 중요하죠. 이것도 안 될 것 같아. 아, 꼬랑지 프리스트가 더 빨라요. 저기서는 무조건 득을 평타를 긁어야 되는 상황이고, 아, 사신모로 바꾸려고 했는데 역시 마이한테 평타를 맞다 보면은 캐릭 바꿀 타이밍이 안 나와요. 막타가 딱히 있질 않아가지고 메피플로 역스킬 한 건데 요거 중요한데 요 상황이, 아, 이게 뭔가요. 산타복서야 뭐하니. 메피플을 해도 마음을 못 놓는 게 상대방 신비가 오 초가 찰 시간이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땅에 내려온 다음에는 상대 임팩트 투구나 격장을 쓸 게 분명하기 때문에 그거를 기다렸다가 상대가 임팩트 쓰는 걸 본 후에 그때서야 눈사람을 썼어야 되는 건데, 제가 여기선 좀 어리석은 플레이를 한 거죠. 어우, 상대 눈치고 점프 잘 빠졌네. 어, 요번에는 암에 이 단 점프가 원체 빨라서 꼬랑지 프리스라고 해도 저거, 어, 저거보다 더 빠르네요.
음, 캐릭을 잘못 바꿨는데 여기서도 드래곤 어쌔신을 했어야 되는데 순간 판단 미스고요. 형님, 예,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아우, 콤보를 어디까지 이어가는 거야? 아, 계속인가요 이거? 중간에 불속성이 걸려가지고 백동수 머리를 쓸 타이밍도 안 나왔던 것 같고, 드래곤 어쌔신이 오늘 잘 안, 안 터지네. 아, 요건 또 뭐야. 프리스한테 맞고 저도 바로 마이로 바꿀 거 알고서 복서 일 타를 시도한 건데, 어, 프리스한테 맞으면은 역시 경직이 길어요 저게. 그래서 마이 일 타가 더 빠르고. 형님, 예. 아, 콤보로 피가 많이 깎이고요. 아, 요거도 쿠올린 한 발 더 썼어야 되는데 상대 눈치채고 점프를 하니까 복서의 뒷국 이 딜러 있다 보니까 안 맞죠. 수업하자. 뭔가 쓸 것 같았는데 여기서도 상대가 여기, 여기 캐릭이죠? 여기 쓸 것 같아. 이때는 그냥 아, 역시나 하는 척만 해야 돼. 그냥 방파도 시도하지 말고 위험할 수 있어요. 저, 저도 피가 없기 때문에 요거 막타 운 좋게 맞은 건데 아메 어 뭐야, 상대방도 마음이 급해서 어, 댄싱 S를 써버렸고요. 음, 평소엔 절대 쓸 일이 없는 스킬이죠. 아, 요번에는 쿨린을 두 번까지 뿌리니까 상대 마이가 점프를 떠도 쿨린이 유도로 가서 꽂힌 거죠. 음, 점프를 자주 뛰는 마이다. 이거를 빨리 파악하는 것도 마이 상대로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점프를 잘 안 뛰는 마이다 라면 중간에 방파나 도깨비를 섞어줘야겠죠. 아우 뭐야. 어우, 저렇게 접근하니까 쏘던 총알로 피하네요. 아, 이거 잡히는데? 형님, 예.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아, 초반에 너무 많이 맞는데? 핵딜이죠? 아, 이거 다행히 기별로 빠져나왔고. 어, 뭐야. 위로 살짝 빠졌는데 원래 판정이 마이 부채가 좋아가지고 저거 항상 맞거든요? 이상하게도 저건 안 맞았네. 아, 지뢰 때문이긴 한데 그래도 결국엔 핵심은, 어갈파 핵심은 파괴승의 점대시가 핵딜이기 때문에 마지막 목구를 못 준 건 큰 손실은 아니고요. 후행 살려줘. 아, 중간에 불속성이라서 맥돈숨을 쓰, 써진 줄 알고 꺼냈는데 오지게 맞고 있죠. 이 상황에서는 무조건 이순신을 그냥 꺼내는 게 낫네요. 아, 개피 됐어. 굉장히 패색이 짙은 상황이고, 아, 굴린에 다행히 걸렸는데 이것도 삽질하고. 어, 역시 아, 상대 어스메이지 모자에 대해서 역스킬 수업하자. 야, 이 상황은 상대방도 좀 급했던 거죠. 위로 귀면 맞고 올라간 상황에서 밑에서 내가 어떤 스킬을 쓰는지를 본 다음에 선택을 해도 늦지 않았어요. 왜냐면 상대가 저보다 피가 훨씬 많았기 때문에. 하지만 상대방도 좀 마음이 급해져가지고 어, 내가 위로 올라갔다가 땅에 내렸을 때 무조건 천방지축을 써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서 상대가 뭘 준비하고 있든지 간에 보지도 않고 어, 천방지축 격장을 써버린 바람에 음, 제 무적 스킬, 무적 시간이 긴 교복에 잡아먹힌 거죠. 역시 스킬을 쓸 때도 상대가 뭘 준비하고 있느냐, 뭘 쓰려고 하는가 이거를 파악하고서 그거에 따라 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이것도 마이 점대시 맞고 상대방도 제 쿨린 창에 맞아가지고 둘 다 경직이었는데, 아, 마이 점대시가 경직이 길어요. 그러다 보니까 공격권이 상대한테 그냥 넘어갔어요. 방파 타이밍만 재면 되는데 이게 더 쉽지가 않아요. 아, 이번엔 잡았네. 이건 뭔 캐릭이야. 이순신이 아니어서 어칼파를 조금 더 할 수 있죠. 어칼파 먹으라기요! 아, 그냥 블리자드 하는 게 나, 나았을 것 같은데. 이상활동. 아, 이거 뭔가, 아, 매대기를 노렸구나. 뭔가 좀, 뭔가 할 것 같아가지고 복서 평타를 이 타까지 한번 해본 게 유효했고. 아, 이게 어쩔 땐 무꿀이 아니야. 기준이 뭘까? 뭔가 쓸 것 같아, 여기서도. 그래서 도깨비를 일단 해본 건데, 아, 상대가 쓸 것 같은 도깨비를 하는 게 뭔 소용이야. 상대가 만약 스킬을 여기서 썼다면, 제가 피가 스킬 썼다면 제가 당했던 거죠. 순환을 하고 있고, 여기서도 뭔가 쓰-, 아, 중력 왜 이래? 아, 여기를 잘못 썼죠. 이렇게 되면은 제가 피가 아무리 많아도 장, 어, 장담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요, 투구를 이렇게 허무하게 날리면은 역전당하는 경기가 굉장히 많이 나, 나옵니다. 이건 다행히 잘 피했고. 위험해, 위험해. 아, 급해서 써버린 거고. 어, 이건 뭐야. 입냄새. 망했죠? 하, 상대방 dispel 썼을 때 걷다 도깨비 뒤를 딱 캔슬 점프를 했어야 되는데 뭔가, 어? 뭐야 이건? Dispel? 이러다가 저도 순간 당황해가지고 그냥 캔슬 점프를 못한 거야. 어? 아, 행님이 자비를 베풀었죠? 좀처럼 하지 않는 실수인데 상대방도 피가 너무 없다 보니까 쫄려가지고 자기도 모르는 저런 실수를 하게 된 거죠. 캬캬캬, 이겼다. 이어지는 산타복서의 유튜브 라디오에서 뵙겠습니다.
자, 어김없이 산타복서 유튜브 라디오 시간이 왔군요. 대체로 그렇듯이 오늘도 유튜브에 달린 댓글을 짧게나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전재호님께서 궁진왜건 왜 안 쓰세요? 다들 쓰는데 라고 댓글 주셨는데, 아, 궁진왜건 요즘 굉장히 핫하죠. 안 쓴 사람이 있나 싶을 정도로 다들 엄청나게 많이 애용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그동안 제가 궁진왜건을 안 쓴 이유는 사실 딱 한 가지예요. 키가 손이 잘 안 닿는 곳에 있어가지고 저는 키를 삼십육 개 다 채워서 쓰고 있기 때문에 키가, 키보드에 키가 항상 부족해요. 그래서 약간 구석에 짱 박아 뒀더니 손가락이 잘 안 닿아가지고 손이 꼬여가지고 땅끌 상황에서 궁진왜건을 잘 안, 안 쓰게 되더라고요. 좀 위치를 바꾸긴 했는데 앞으로는 땅끌로 당연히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땅끌이 너무 좋아요. 궁진왜건 이거 땅끌이 너무 좋아서 사실 안 쓸 수가 없죠. 그 땅끌 캐릭에도 계보가 있잖아요. 완전 초창기에는 이오리, 이오리 땅끌이 넉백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오리가 한창 엄청나게 유행을 했었죠. 하지만 이오리는 딱 붙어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상대방이 신비가 오 초 차있고 격장이나 임팩트구를 적극 노리는 사람이라면 오히려 역관광을 당할 수 있다는 점, 그게 뭐 약점이었다면은, 그 다음으로 이제 한창 유행을 했던 게 하쿠맨이죠. 하쿠맨도 두 번 대시공 하면은 넉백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하지만 역시 붙어서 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음, 한 번 대시공 하고 공중에 약간 뜨기 때문에 상대방이 낙, 중간에 신비가 오 초로 낙법이나 백동수로 빠져나갈 수가 있다 라는 단점이 있었죠. 그 다음에 유행했던 땅끌이 어, 뭐였지? 드래곤 어쌔신이죠. 점 뒷국인가요? 이게 약간 하쿠맨보다는 약간 멀리서 해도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격장이나 임팩트가 안 맞을 수도 있나? 아무튼 안정성에 있어서는 하쿠맨이나 이오리보다 좀 더 우수했던 것 같고, 넉백이 또 어마어마하잖아요. 어, 이오리나 하쿠맨의 넉백이 못지않기 때문에 드래곤 어쌔신도 그렇게 크게 대중화가 되지는 않았었는데 그래도 꽤 유행을 탔던 땅끌 캐릭이고, 그 다음에 이번에 나온 게 궁진왜건 다섯 발 땅끌이죠. 이거는 너무 단점이 없어요. 아, 일단 좀 안타까운 게 데미지가 너무 핵딜인 것 같아요. 클베를 해보신 분 알겠지만 그냥 왜건, 궁진왜건 아닌 그냥 왜건에 탕탕 두 번만 해도 데미지가 엄청나게 셉니다. 그걸 하고 안 하고 차이가 현격하게 많이 나고, 궁진왜건도 데미지가 네, 다섯 발 다 맞으면 엄청 많이 달더라고요. 땅끌 캐릭 데미지가 왜 이렇게 세게 나는지 모르겠어.
게다가 어 뭐 하쿠멘이나 이오리는 뭐 한 대 맞으면 속성이 걸려서 못 쓰긴 한데, 하쿠멘이나 드래곤 세신 같은 경우에는 오 초 신비가 차 있으면은 꼬랑지 프리스나 꼬랑지 카드마스터 이런 걸로 빠져나갈 여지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 궁지래건 땅끌 같은 경우는 다섯 발을 굉장히 연사로 썼기 때문에 결국에는 총알이 추적해 와서 한 세 번째 총알이 꼬랑지 써도 와서 박힌단 말이에요. 그래서 꼬랑지를 쓰나마나인 건데, 거기서 더 문제는 이게 정조준 하면은 땅끝, 아, 방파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꼬랑지 쓴 다음에 가드키를 눌러도 방파가 되기 때문에 그거 맞고 넉백으로 또 드랍이 돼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궁진의 건 땅끌 같은 경우는 정조준을 아무리 했어도 음, 기립 상태에서는 물론 방파가 들어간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땅끌로서 하는 정조준은 가드 가능으로 좀 바꿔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꼬랑지로 벗어난 다음에 그 다음에 추적해오는 총알은 가드가 되게끔, 그러면 좀 여지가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뭐 가뜩이나 핵딜인데 그거 다섯 발 맞고 어? 드랍까지 돼버리면 너무, 예, 확 기울더라고요. 아, 갈수록 진화되는 뭐 캐릭들 나오고 갈수록 여지가 없는 캐릭들만 나오는 것 같아서 씁쓸함을 금할 길이 없네요. 음, 이번 시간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즐거운 로사 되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빠이!